에프씨 안양의 아홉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이 이십일 라운드 경기에서 멈췄습니다. 리그 일 위를 유지하고는 있지만 승점을 챙기지 못하면서 순위 경쟁은 더 치열해졌습니다. 이창호기자의 보도입니다.
대전 하나시티즌을 상대로 올 시즌 아홉 경기 연속 무패와 삼 연승에 도전했던 FC안양. 조나탄과 닐손 주니어 선수가 코로나십구로 빠졌고 김경중 선수도 가벼운 부상으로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홈에서 치러진 대전과의 이십일 라운드 경기는 이 대 일로 졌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승점을 챙기지 못한 FC안양은 가슴 졸이는 순위권 싸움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현재 순위는 FC안양이 승점 삼십육 점으로 일 위에 올라있고 김천과 전남이 이 점 차로 그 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승점 삼십일 점의 사 위 부산과 오 위 대전도 기회를 보며 호시탐탐 상위권 도약을 노리고 있습니다. FC안양의 이우형 감독은 조나탄과 닐손 주니어 선수가 격리 해제돼 복귀함에 따라 공격 축구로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승점도 쌓고 많은 득점을 올려 순위 싸움에서 앞서 나가겠다는 계산입니다. 최대호 안양시장은 리그 일 위의 성적을 유지하고 있는 선수들을 격려하고 홈팬들에겐 응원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창단한 지 구 년째를 맞이했습니다. 내년에는 반드시 K리그 리그 원 승격을 저는 하리라 믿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이대로만 조금 더 열심히 뛰어주고 힘낸다 하면은 반드시 우리 시민의 꿈, 서포터의 희망 저는 이루어지리라 믿어지지 않습니다. 선수 여러분들, 시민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더 힘내시고 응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에프씨 안양의 다음 경기는 서울 이랜드와 오는 이십사 일 오후 일곱 시 잠실에서 원정 경기로 치릅니다. Btv news 이창호입니다.